이 남자는 투자금 100만 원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해 100억을 만든 천재 단타 트레이더 마하세븐입니다. 마하세븐은 주로 사용한 매매법은 스캘핑 매매법이 있습니다. 이 스캘핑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차트에 20, 50, 100 이평선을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차트에 윌리엄스 프랙탈 지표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정의 모양 탭에서 첫 번째 쉐입의 색상을 녹색으로, 두 번째 쉐입의 색상을 빨간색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표를 읽기 더 쉽습니다. 일단 가격이 상승 추세에서 20, 50, 100 이평선 순서로 정렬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22평 아래로 하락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다음으로 윌리엄스 프랙탈 지표의 녹색 매수 신호가 나오고 가격이 다시 22평선을 상승 돌파할 때 캔들 종가에서 매수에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5 이평선 아래로 설정하고 익절은 손절선 비율 대비 1.5배 비율로 설정합니다. 더 많은 코인 정보 무료 급등 종목이 필요하시면 위번호로 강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하시면 보다 더 빠른 정보, 유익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코인중독 강산 트레이더였습니다.